안녕하세요. 다육또바요입니다. 오늘 어, 오이 소배기를 담을 겁니다. 오이 이십 개에다가 어, 배추 한 단에 어, 대파 두 뿌리, 그리고 고춧가루 두 개 반, 그 다음에 멸치액젓 반 컵에서 조금 넘게, 그 다음에 매실청, 그 다음에 새우젓, 새우젓 한 숟갈이지, 한 이빠이 한 숟갈 맛있게 다졌어요. 맛있는 새우랍니다. 그 다음에 마늘 요만큼만 넣을 거예요. 한 숟 이빠이. 그 다음에 자, 올리고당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설탕 이빠이 하나만 넣을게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홍고추, 빨간 고추 섞어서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조미료 조금만 넣을 거예요. 조미료. 왜냐면 쓴맛이 날 수가 있으니까 조미료 좀 섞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깨소금, 제가 볶아놓은 깨소금. 이렇게 하면 양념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비벼볼게요.
오이를 굵은 거는 물르거든요. 이렇게 날씬해 가지고 단단한 거를 샀어요. 그래갖고 짭조름하게 절여서 끓은 물에도 한번 데쳐낸 거예요. 그러면 소독도 되고 아삭아삭 오래까지 먹을 수 있는데, 음, 맛있다. 어? 이렇게 넣고 일단 이렇게 묻혀 놓을 거예요. 속을 많이 넣을 거 아니거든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치대면서 간을 겉에 이렇게 맞게 해가지고 이렇게 버무려요. 이렇게. 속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속 많이 넣으면은 지저분하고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딱 배를 반으로만 한 번밖에 안 쬐거든요. 이렇게 겉에를 비벼줘야지 간이 배가지고 맛있어요. 하나씩 속만 넣으면은 싱겁고 맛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돼. 이렇게 한 번씩. 뭐 깊이 막 많이 안 넣어도 되거든요. 이 양념 자체가 다 배가지고 굳이 속에다 안 넣어도 돼요. 이제 예를 들자면 이렇게도 해서 간단하게, 응? 이렇게 할 거예요. 맛있잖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살짝 익어도 맛있고 안 익어도 맛있고. 절이는 게 조금 오래 걸렸어요. 제가요, 일단은 이렇게 버무린 거 간 한번 볼까요? 맛있게 양념을 해서 맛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쭉 찢어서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간 기가 막히네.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넣어서 여기다 그릇에다 차곡차곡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속 안 넣고 이렇게 해서 그냥 넣을래요. 더 맛있어. 속이 비어 저기 해가지고 간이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가거든요. 더 맛있답니다. 지저분하게 막 속 많이 넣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꽉꽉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안 돼요. 눌러야 돼. 바람이 안 들어가야지 아작아작하고 맛있게 맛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걸로 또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먹어봐요. 안녕.